네, 이제 모델링 자료 좀 저 먼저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. 어, 원본을 좀 보면 어, 요, 요런 스케일인데 다리까지 그냥 통짜로 만들었죠. 통짜로 만들어서 그냥 그래픽 처리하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어, 귀 부분 살렸고 뿔 있고 몸체, 몸체하고 요거 하고 일자예요. 이거 붙이는 데는 조금 이제 머리를 좀 써야 되겠죠. 왜냐면 너무 저기 작아가지고 동전 들어갈 저기가, 아, 저금통이 너무 작아서. 그리고 홈, 이거는 오백 원짜리 기준으로 홈을 만들었는데요. 그거를 좀 보시면은, 어, 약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그 다음에 폭은 한 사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. 이 정도면은 칼 나올 여유고요. 그 다음에 팔하고 저기고, 이 꼬리 귀 뿔은 이거 단면이어 가지고 그 투디 작업할 때 그때 좀 신경을 써가지고 저기 한번 볼게요. 그리고 나머지는 뭐 이 정도면은 엄마가 좀 도와주고 그러면 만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, 예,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그래픽 좀 입히면은 좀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보시고, 이 전개도는 요거 좀 손 봐가지고요. 예, 저 그 투디 작업 할까 해서 좀 손 봐가지고 연락을 한번 드릴게요. 네.